이어서 목포에서 전해드립니다. 목포시가 문화체육관광부 제3차 문화도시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문체부는 문화도시 심의위원회의 심의를 열어 목포시와 공주시, 밀양시, 수원시 등 6개 지자체를 문화도시로 선정해 목포시는 내년부터 2026년까지 국비 등 200억 원을 투입해 문화 교류와 문화시장 관련 사업 등을 추진하게 됩니다.
이 5명 이 민간인들한테 우리 시민들한테 더 공간도 많이 만들어서 그런 걸 통해서 시민들이 지역에서 브리핑할 수 있는 기회를.
목포 삼학도에 추진 중인 특급호텔 건립에 대해 반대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삼학도 지키기 국민운동본부 주최로 열린 토론회에서 최송춘 목포 환경운동연합 대표는 지난 20년간 복원화를 진행한 삼학도에 호텔을 건립하는 것은 호텔 측의 특혜 소지가 크다고 비판했고, 전남 시민단체협의회 김태성 사무처장은 이번 사업이 자칫 여수 경도 개발 사업처럼 논란이 될 수 있다며 목포시 의회의 적극적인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를 촉구했습니다. 목포 남항습지 갯벌과 주변에서 천연기념물인 노랑부리저어새 등 희귀 조류가 관찰됐습니다. 오늘 오전 목포 남항습지에서는 천연기념물인 노랑부리저어새 2마리가 관찰됐으며 인근 준설토 투기장에서는 여름 철새인 장다리 물떼새 4마리가 먹이 활동 중인 것이 목격돼 서식지 보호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해남군 직영 온라인 쇼핑몰 해남미소가 올해 매출 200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해남군은 해남미소의 지난 20일 기준 올해 매출액은 218억 원으로 지난해 대비 85% 늘었다며 고구마, 초당 옥수수 등 지역 특산 농산물과 추석 명절 선물 세트 등이 실적 상승을 이끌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목포에서 전해드렸습니다.